이 사람은 처음부터 값싼 물건만 파는 사람으로 취급받았습니다. 제품은 싸지만 품질은 믿을 수 없다는 평가를 받았고 업계에서는 말했습니다. 이런 방식으로는 오래 못 간다. 그가 팔던 물건은 고급스럽지도 않았고 이미 완성된 상태도 아니었습니다. 직접 조립해야 했고 설명서도 불친절했습니다. 고객 불만은 계속 쌓였고 반품과 항의가 끊이지 않았습니다. 그때 대부분의 사업가는 가격을 올리거나 방식을 바꿉니다. 하지만 이 사람은 오히려 거꾸로 갔습니다. 더 싸게 만들 방법을 고민했고 더 단순하게 만들 방법을 찾았습니다. 왜 완성된 상태여야 하지? 왜 운송비가 이렇게 비싸야 하지? 그 질문 끝에 아무도 진지하게 보지 않던 방식이 하나의 모델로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어느 순간 그의 방식은 전 세계의 표준이 됩니다. 이제 이 사람의 정체를 밝히겠습니다. 이 인물은 이케아 창업자 잉바르 캄프라드입니다. 그는 값싼 가구로 가구 산업의 기준을 바꿨습니다. 잉바르 캄프라드는 완벽함으로 승부하지 않았습니다. 현실적인 선택으로 이겼습니다. 사업은 멋있어서 살아남는 게 아니라 버텨질 때 살아남는다는 걸 그는 증명했습니다. 오늘의 비즈니스 마인드 카피켓 카피할 준비되셨나요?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피켓을 춤추게 합니다.